사도행전 4장 32절에서 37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찾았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영상 예배 드리신 분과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들의 말씀이 얼마나 권능이 있었는지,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쳤던 그런 말씀이었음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해서 전했더니 그 사람들이 많은 은혜를 흡족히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대요. 그 한 마음과 한 뜻은 누구로 통해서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 안에서 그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어찌 보면 사랑에 충만한 마음인 거예요. 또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치는 그런 마음인 거예요. 그들이 그런 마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누가요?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그런 귀한 시간을 그들이 체험했다는 겁니다. 부럽지요? 부럽지요? 우리 성산교회도 이런 성령님의 크신 은혜가 차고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마음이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곰곰이 보세요. 자기의 것을 자기 것이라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대요. 내 것을 내 거라고.
자기 밭을 팔아가지고 그 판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놓으니까 사도들이 그것을 팔아서, 판 값을 가져오니까 사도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공정하게 그것을 분배해 주는 거예요. 이거는 공산주의 이념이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해 볼 게 있습니다. 뭡니까? 그들의 사상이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니고요. 그들이 뭐 했다고요? 큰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은혜를 받았다는 데 있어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 거예요. 나는 내 재산 팔기 겁나서 은혜 안 받을래요. 예. 그러시겠어요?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이때 당시 얼마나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셨는지. 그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예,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이 느껴지니까 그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이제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서로 다 물건을 같이 쓰고, 오늘 아주 좋은 예의 한 사람이 있잖아요. 누구요? 바나바. 별명이 바나바인 거예요. 위로의 사람, 위로의 아들, 바나바. 근데 그 사람 실제 이름은 뭐래요? 요셉. 요셉인데 그가 얼마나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었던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위로했던지, 그가 사도들이 부르기를 뭐라고 불렀다 그래요? 바나바. 위로의 아들, 위로의 사람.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지금 한 번만 땅을 팔아가지고서 그것을 불쌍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사도들의 발 앞에 놓은 게 아니라는 거죠. 어찌 보면 그는 항상 그런 마음을 소유했던 사람. 그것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에 짐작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 내 땅 팔아서 불쌍한 사람 도우라 그러면 도우시겠어요? 저도 지금 내 재산을 팔아서 불쌍한 사람들 도우라 그러면 도울 수 있을까요? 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안 하면 그럼 누구 거라 그럴까요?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안 하면 누구 거라 그럴까요?
하나님 거요. 내 것은 다 하나님 겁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그만큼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흡족히 누렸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나를 살리시려고 물과 피를 다 내어 쏟으신, 십자가에서 다 내어 쏟으신 그 은혜, 그 사랑, 그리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오늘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어떻게 해요? 느껴질 때, 그 은혜가 크면 클수록 이렇게 내 것을 내 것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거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를, 저희 성산교회도 요즘에 유튜브에 설교 말씀이 올라가고 있잖아요. 유튜브를 이렇게 좀 검색하다가 어떤 연예인 부부가 일찍 아들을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되었어요. 아들이 일찍 죽은 거예요. 이 두 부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많은 위로를 해주실 것 같은데 그들이 계속 기도하다가 얻은 답은 너희 받은 그 아들이 죽은 후에 받은 생명보험금을 누구에게요? 저 불쌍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라고 하시는 그 응답이었다. 인간적으로 지금 내 아들 죽은 것도 내 자녀 죽은 것도 억울하고 고통스러운데 주께서 주시는 마음은 그것을 그 다른 불쌍한 자들을 위해서 써라 하시는 그 음성이었다는 겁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죠. 하나님께서 이 내 죽은 아들이 하늘나라에 천국에 갈 것임을 믿음으로 확신으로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이런 선행을 했을 때에, 그 불쌍한 자들을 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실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것을 책임져 줄 것이라는 것을 그 두 부부가 마음 가운데 확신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그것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절대 할 수 없습니다. 내 재산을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 다 모두가 이거 내 것이라는 거 다 압니다. 이거 내 건데? 라는 건 다 압니다. 근데 그것을 나눌 수 있는 모습, 그것은 누가 알 수 있다고요? 은혜 받은 사람만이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 구절이 어디 있어요? 33절에 있죠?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어떻게 했다고요? 큰 은혜를 받아. 큰 은혜를 받아. 그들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찬양 가운데 은혜라는 찬양을 불렀습니다. 내가 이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는다면은요, 우리가 이런 모습 할 수 없습니다. 나눌 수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내가 착한 일이지, 착한 일이지 그런 상상 속에서 생각 속에서 그런 신념으로 할 수는 있어도 정말로 오늘 내 것을 다 아버지 거라고 고백하면서 나누어 줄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모습, 그것은 인간적인 그런 신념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어떻게 해요? 크면 클수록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여름 이제 수련회, 우리 주일학교 여름 성경학교도 있고 우리 중고등부 청년부 수련회가 있잖아요. 그 수련회에 가면은 예전에는 막 습하고 그런 데에서 좀 좋지 못한 환경 속에서 수련회를 가졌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때 당시 부모님들이 다 챙겨주던 때였던가요? 부모님들이 좀 어찌 보면 지금처럼 어구 내 새끼, 어구 내 새끼 하면서 하나만 낳던 그런 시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 물건을 챙겨오는 것이 썩 체계적으로 챙겨오지 않아요. 뭐 빠뜨리고 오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수련회 아이들 중에 한 두 형제 자매가 이불을 안 가져온 겁니다. 같은 식구인데 이불을 안 가져왔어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 이불을 가지고 갔어요. 아주 뽀송뽀송한 이불. 지금 습하잖아요. 그죠? 이런 이렇게 장마철 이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되게 꿉꿉해요.
마음 가운데서는 이 이불을 절대 뺏겨서는 안 되겠다. 내가 이 이불을 저 아이들에게 줄까 말까 마음 가운데 심히 고민이 됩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laughs> 마음 가운데 그 아이들에게 주라는 마음이 더 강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이불을 건네주고 저는 그냥 잠을 잤어요. 근데 그날 잠이 너무 꿀잠인 거예요. 비록 내가 지금 조금 덜 덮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포근함, 그거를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클 때 그것이 가능한 거지. 나의 이기심이나 나의 그런 내 것이란 이건 절대 빼앗길 수 없어 라고 강한 마음을 갖는다면 절대 그런 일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은혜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클 때 가능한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받은 은혜가 너무나 충만하게 느껴져서 그것을 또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더 많은 것으로 분명한 것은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더 많은 것으로 주세요. 나는 하나를 드렸더니 하나님은 10개로 갚아주시는 분이에요. 이 믿음으로 오늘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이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은혜가 떨어지면요, 감당 못합니다. 저 밥하는 거요, 예? 여기 찬양하는 거, 주일학교 교사로서 행하는 모든 것들, 은혜 떨어지면 그다음부터는 뭐가 나올까요? 불평, 불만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성산교회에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강같이 흘러넘쳐서 그 은혜로 식당 봉사도 하고, 그 은혜로 찬양 봉사도 하고, 그 은혜로 교사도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내 마음 가운데 불평보다 뭐가요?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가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는, 또 그 한 주간, 이번 주 한 주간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갈망하게 체험할 수 있는 그 은혜는 뭐 해야 돼요?
그냥 내가 그냥 똑같이 살아가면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찾을 땐 찾아야죠. 기도하러 가려면 기도하러 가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어떻게 해요? 갈망해야죠. 말씀을 볼 때 은혜가 나오겠죠. 이 시간 예배드리러 나왔을 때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겠죠. 내가 찬양을 부를 때 은혜가 있겠죠. 수련회에 참석해야 은혜를 체험하겠죠. 학교에서 보내는 그런 학원들에 있는 거기서 은혜를 체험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곳이라면 내가 갈망하고 또 기도하고 그럴 때에 그곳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깊이 깊이 체험하면서 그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 내려주시는 더 많은 은혜들이 강같이 흘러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한 주간 그런 체험을 하시는 우리 귀한 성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